구독, 좋아요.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목요일 오후의 정치명중 백지원의 백발백중입니다. 네, 오늘 여러 가지 상황들 또 짚어보려고 하는데요. 먼저 대장동 녹취록 나왔던 내용들도 살펴보려고 하고요. 아, 중국인 관광객들의 민폐 때문에 여러 논란들이 있습니다. 아, 또 어지러운 국제정치 상황까지 함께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그 전에 어, 채팅 보니까 수능날 백지원의 백발백중 기대한다.
음, 아, 맞다. 수능이다. 네.
예, 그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네.
채팅창에 벌써 올라왔어요.
<laughs> 그래서 제가 이제 수능 응원을 네, 인스타그램으로 올렸는데 그게 처음에는 이제 응원 메시지를 제가 고등학생들이나 수험생 팬들이 많다 보니까 찍었었어요.
고양이랑 같이. <laughs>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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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그 말하는 게 좀, 아, 지루한가 싶기도 해서 이렇게 잠깐 약간 엔지처럼 찍혔던 컷인데 그냥 그, 그걸 올리고 드리고 싶은 이, 이야기들은 그냥 워드로, 텍스트로 이렇게 올렸었습니다.
음. 아, 그래요? 어,
근데 더 좋아해 주신 것 같아요.
어, 그 저는 좀 아쉬웠던 게 이제 고양이의 음성은 담기지 않았던 점.
네. 아, 네. <laughs> 그러니까 코코가 제가 라이브 방송하면은 꼭 와서 울거든요.
예, 예, 예.
약간 질투하는 것 같아요. 그 인스타 라방 할 때마다 우는데 또 그때는 소리를 좀 내줬으면 할 때는 또 조용하고 <laughs> 네, 너무 조용해서.
아, 예. 그니까 야옹이라도 해줬으면은. <laughs>
<laughs> 네, 근데 많이 좀 수험생분들이 어제도 응원해달라고 이렇게 디엠도 오고 막 많이 왔었는데 지금 한참 이제 탐구 과목 치고 있겠네요.
음, 음. 맞아요.
네.
제가 오늘 오전에 제가 오전에 그 제 모교인 구로 경인고등학교를 갔다 왔습니다.
와, 국영수 다 쳤겠다 이미. 네. 네.
현장에 갔다 왔는데 어, 사진에도 보이는 것처럼 이제 어머니가 학생 이 등을 토닥여주고 학생들이 되게 담대해요.
음, 네. 음. 음. 네.
어머니들이 더 떠시는 것 같아요.
<laughs> 네.
부모님들이. 부모님들이 제가 본 것만 해도 아버님 막 이렇게 등 토닥토닥 하면은 막 이제 걱정 마 하면서 갔다 올게 이렇게 하는 학생들도 많았고, 어머니는 막 두 손 모아서 이러고 있는데 갔다 올게 이런 애들도 있었고, 예, 그런 것 같습니다.
음. 네. 네. 네, 갈 때는 오히려 이제 시험 치러 들어갈 때는 너무 옆에서 또 그러면 안 됩니다.
음.
그럼 괜히 같이 긴장되기 때문에 오히려 그냥 평소처럼 하고 이제 하고 나왔을 때 반겨주시는 게 좀 더 중요하지 않나.
아, 그래요? 아. <laughs> 음. 아.
제가 수능을 이제 쳐봤으니까 저도 아는데 저는 아버지랑 갔었거든요.
음.
그래서 들어갈 때 저 아무 말도 안 하고 갔다 올게 저도 그렇게 하고 들어가고 나올 때는 이제 아빠 얼굴 보고 약간 울컥하기도 하고, 음, 그렇게 했던.
아. <laughs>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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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이제 수능이 곧 있으면 아마 백발백중 끝날 때쯤에 끝날 것 같아요.
<laughs> 아, 그렇겠네요. 네, 그래서 또 근데 수능이 또 끝이 아니라서 정시 이제 원서 쓰는 것도 신경 쓰일 거고 논술이나 면접은 이제 십일월 이번 주말부터 논술 시험은 또 다 있고, 아, 그래서 좀 좋은 결과 있기를.
예. 음. 아, 그렇죠. <clears throat> 음.
정말 엉망진창이고 공정하지도 않은 입시 제도들이 너무 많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학생들에게 꼭 합당한 기회들이 돌아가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
음. 네, 계시님이 지난주 백지원 대변인 쇼츠가 펜앤마이크 쇼츠라고 아주 더럽고 비열한 동영상이 있었는데 고발했는데 저게 무슨 말이죠?
아,
네, 쇼츠 관련해서
아, 네. 이게 어, 저에 대한 성적 비하를 한 채널이 몇 개가 있습니다.
네.
네, 그거를 성적인 뭐 합성이랑 이런 것들을 한 게 저만 그렇게 한 게 아니고요.
<clears throat>
김건희 여사, 나경원 의원님, 뭐 우리 당에 있는 여성 의원님들을 다 그런 식으로 한 채널이 몇 개가 있는데 아마 그거 말씀하시는 것 같습니다.
음. 음. 아, 네.
네.
저희도 그 저희 영상을 이제 불법으로 어, 사용하면은 이제 저희가 그 조치를 취할 수 있는 게 있거든요.
네, 받아서. 네.
그거는 한번 네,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패는 영상으로 했더라고요. 네.
그것에 대해서는요. 네.
네.
자, 그 우선 바로 뭐 좀 본론으로 첫 번째 본론으로 좀 돌아가, 들어가 보려고 하는데요.
음.
어, 저희가 뭐 대장동 얘기도 있고 또, 음, 뭐 지금 그 이제 공무원 휴대폰 검사를 내란 청산 명분으로 하려는 이야기도 있는데 그 전에 경복궁에서 어떠한 일이 있었는지 네, 사진 다음 장 넘겨주시면은 여러분들 경복궁이 어떤 데입니까?
음. 음.
경복궁은 우리나라의 심장과도 같은 우리나라를 상징하는 건축물 중에 하나입니다. 근데 이 경복궁에 관광객이 대변을 놓아 이제 좀 누면서 훼손을 했습니다.
근데 이게 하, 한 명이 아니에요.
여러 명이에요?
네.
아, 그래요?
여러 명이에요.
그 이 국적이 어디냐?
이게
중국입니다. 중국.
네. 이게 중국인들이 근데 우리나라 여러 가지 시설에 특히 이런 어, 문화재라거나 천연기념물에 이런 용변 테러를 한 게 처음 있는 일이 아니고요.
예. 음.
지난달에는 제주도 용머리 해변, 여기 천연기념물이에요.
예.
여기서 어, 또 대변을 보게 해가지고 음.
그러니까 그게 정말 급해서 놓은 게 아니라 의도를 가진 건가요?
뭐 어찌 됐든 하면 안 되는 행동을 한 거는 맞고, 어, 그리고 유월에도 제주 대로에서 어, 아이가 이렇게 중국인 애들이 이렇게 대변, 용변을 보고 있는 장면들이 또 논란이 되기도 했었는데요.
예. 음. 네.
어, 이게 하, 저도 그때 지하철에서 봤다고 말씀드렸잖아요.
<clears throat> 아, 예, 그렇죠. 예.
지하철에서 막 그런 더러운 기저귀를 막 꺼내는 걸 제가 직접 봤었는데, 어, 이걸 가지고 국민들 보고 싫어하지 말라고 한다면 이게 우리가 싫어하지 않아야 되는 일일까요?
음.
라는 생각을 다시 한번 하게 되고, 이건 문화재 훼손한 거죠.
음.
문화재 훼손한 거고, 어, 중국인이라는 이야기를 할 수도 없는 지경에, 어, 이르도록 국민들에게는 중국을 무조건 좋아하기를 강요하고 있는 상황, 그리고 형법 개정안까지 만들어서 입을 완전히 묶어버리려고 하고 있는데, 이건 어떻게 처벌을 해야 할지 참 난감하긴 한데요.
음. 음. 예. 음.
중국인들 같은 경우에 만약에 본인들 자금성에 이렇게 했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바로 그냥 뭐 공안 수사 들어가겠죠.
그냥 바로 공안한테 잡혀가겠죠.
예.
그러니까 자금성 가서 이런 짓을 어, 하, 하면 해야지 어디 우리나라에 와서 이렇게 합니까?
예. 음.
이게 정말 뭐 급했고 말고 이런 걸 따질 이슈가 아니라 하면 안 될 행동을 했기 때문에 우리가 어, 처벌을 할 수 있다면 처벌을 해야 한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음. 음.
그런 관련 법이나 이런 게 있는지는 확인해 봐야겠지만 중국인들도 우리나라에 대해서 뭐 빵지라는 비하 용어를 사용을 한다거나, 아, 그리고 소한이라고 하면서 아주 비하하는 그런 것들이 있거든요.
음. 예.
어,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도 의도가 있었는지 혐오 범죄인지 아닌지도 한번 봐야 될 것 같고요.
음.
어, 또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게 김민석 총리가 지금 서울시장에 출마하고 싶어서 계속 그런 얘기들을 해요.
음.
그러면서 종묘의 기 이야기를 하면서 기를 운운하면서 서울시 재개발하면 안 된다라는 말을 합니다.
음.
왕들이 묻혀있기 때문에 기 얘기를 하면서.
아니 근데 그 지난 윤석열 정부 때는 주술 어쩌고 저쩌고 하더니 무당이 어쩌고 하더니 종묘의 기라고 하는 것도 결국 무당 아닙니까?
음. 음. 네, 근데 그것도 그런데요. 그렇게 기가 중요하신 민주당 그런 주요 정치인들은 그럼 중국인들이 한국의 대표적인 왕궁에다가 배, 지금 배설을 하고 있는데 이게 오히려 한국인의 기에 위협이 되는 행동이라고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음. 배설한 거죠. 그렇죠.
왜 입, 입국 탓하고 있습니까?
이, 이 경복궁 같은 경우에는 특히나 임진왜란 때 불탔었잖아요.
음, 네.
가장 먼저 했던 게 경복궁 재건이었습니다.
음.
그 정도로 상징성이 있고 뭐 기라고 한다면은 저는 물론 이제 기운 같은 건 안 믿습니다. 기독교 신자이기 때문에.
네.
만약에 있다 치더라도 믿는다면은 김민석이 기를 언급을 했잖아요.
네.
그러면은 이것에 대해서 가장 먼저 규탄의 성명을 냈어야죠. 총리로서. 대한민국 총리 아닙니까?
아이고, 그리고 제가 그랬잖아요. 중국인들 이렇게 본인들 마음대로 또 이렇게 데리고 들어올 거면 기본 교양교육이든 도덕교육이든 시키고 데리고 들어오라고 했잖아요.
예. 음.
어? 그때 고민정 의원 중국인 옹호하면서 무슨 얘기했을 때, 그리고 김민석 총리나 이런 사람들도 마찬가지고, 그런 그 민주당 의원들은 본인들 집 대문 앞에 중국인들이 배설을 해도 괜찮을까요? 그런 생각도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음. 자, 그리고 어, 사실 뭐 중국인들 네.
아, 그러면서 또 이제 형법 발의를 했죠.
네.
어, 중국 관련해서 우리가 비판을 하지 못하게 하려고 하는 국민들의 입을 막으려 드는 중국 심기경호법이라는 형법을 지금 발의를 했는데 거기 보면 징역 오 년이라고 적혀 있어요.
네. 음. 예.
최대 징역 오 년까지, 중형이죠.
예.
징역 오 년까지 적혀 있는데 최근에, 어, 우리나라 간첩, 북한 공작원과 만나서 접선을 하고 민간 연구위원이 지금 북한 공작원에게 동향보고를 지속적으로 해왔던 간첩행위를 한 사람에 대해서 징역 오 년, 일 심에서 징역 오 년이 선고됐습니다.
음. 음.
그러면 이 간첩이나 중국에 대한 비판 발언 한 번 한 국민이나 똑같은 음, 잘못을 저질렀다고 민주당은 지금 보고 있는 거예요.
양부남 민주당 의원이 지금 계속 뭐 법안 말씀하시는 거죠.
네. 네.
그러니까 사실 뭐 양부남 민주당 의원은 이렇게 말을 합니다. 아니 특정 국가에 대해서 한 게 아니라 그러니까 이제 어느 한 국가만 하는 것이 아니라 동일하게 이렇게 적용되는 그런 것을 뉘앙스로 이제 해명을 좀 했는데 과연 여러분 이 말이 어떻게 믿을 수가 있는지 집회만 보더라도 반미, 반일 집회들 그것에 대해서는 뭐 민주당이 관련 성명을 낸 게 있습니까?
음. 음. 네.
근데 반중 집회는 이제 혐중이라고 하고 이런 것들만 봐도 우리가 어느 정도 예측이 가능하다는 거잖아요.
음. 네, 그리고 제가 방금 말씀드렸던 간첩행위를 했다는 그 민간 연구위원에 대해서도 좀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음.
이 사람이 이정훈이라는 사람입니다.
네.
그리고 간첩행위를 해서 걸린 게 처음이 아니에요.
<clears throat> 예.
어, 이천육 년에 일 심의 사건으로 구속돼서 징역 삼 년을 선고받은 적이 있었고요.
예.
그 일 심의 사건이 민주노동당 당시에 민노당 인사 다섯 명이 북한 공작원에게 어, 한국 관련 내용들을 동향보고를 하면서 적발이 돼서 징역 삼, 그때 징역 삼 년을 받았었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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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이후에도 계속해서 이런 활동들을 해왔는데 이천십팔 년, 이천십구 년에 했던 것도 보면 북한에서 직접 해외 웹하드에다가 지령문을 올렸습니다. 그래서 그걸 다운받아서 그에 대한 보고문을 또 북한에 올렸습니다.
아.
그게 보고문 열네 개나 보냈고요. 어, 그리고 이 내용들을 보면은 이 사람이 또 무슨 일을 했냐면 주체사상, 선군정치, 핵무기 보유 이런 북한 찬양책을 두 권이나 출판을 또 했어요.
음.
그래서 국보법 때문에 이제 그런 혐의도 있다라는 얘기들이 있는데 이렇게 간첩행위를 대놓고 하는 사람도 제대로 처벌되지도 않고 이제 와서 뭐 징역 오 년 이건 또 일 심이지만 또 불복하겠죠.
음. 음.
이런 상황이 있는데 국민들로는, 국민들한테는 중국에 대한 비판 발언 하나 못하게 하려고 형법을 만들고 징역 오 년이라는 것으로 겁을 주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어, 정말 하, 여러분들한테 희망이 있는 것처럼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지만 지금 한국의 법과 제도는 이미 무너졌습니다.
음. 음.
윤석열 대통령께서 계엄 당시에 말씀하셨잖아요. 이 나라는 이미 망가졌다라고 말씀을 하셨잖아요.
음. 음.
어, 근데 저는 지금 법과 제도가 정상화시키기 어려운 수준으로 망가졌다라고 느끼고 있습니다. 야, 이제 뒤에 우리가 법무부 상황이나 이런 것도 말씀을 드릴 텐데요.
음. 예.
어, 이들이 주, 최근에 이제 많은 저희 세대들이라거나 이제 젊은 분들 그리고 많은 국민들께서 어, 중국 속국, 속국화 문제라거나 중국에 의한 내정 간섭에 대해서 경각심을 갖고 계시지만 이게 최근부터 시작된 게 아니고요.
예. 음.
김대중 노무현 때부터 시작이 되어 왔기 때문에 아주 오랫동안 지금 이런 일들이 벌어져 왔었고 어, 제도적으로도 마찬가지입니다.
음.
지금 간첩법 개정을 그때 반대했었고 여전히 간첩법 개정은 되지 않고 있죠. 근데 반대했던 이유도 생각을 해보면 기존의 간첩법 적용 대상이 북한이었던 것을 해외로, 외국으로 확대하겠다.
음.
그렇게 되면 북한이 아니라 중국을 포함한 다른 나라 국적의 간첩도 처벌하게 되는데 그걸 막은 게 이재명의 민주당이었습니다, 여러분. 근데 여전히 이런 상황들이 벌어지고 있지만 오히려 중국을 비판하는 국민들을 통제하려 하고 있다라는 상황도 말씀드리겠고요. 이걸 정상화라는 우리가 생각하는 상식과 원칙의 복구라는 것을 과연 이룰 수 있는가에 대해서도 어, 많은 국민들께서 회의를 지금 느끼고 계신데 사실 저도 비슷한 심정을 느끼고 있습니다.
음.
이게 법과 제도라는 게 너무 과잉 입법이 된 게 많고 특히 민주당에 의해서 검열하는 것이라거나 규제하는 부분들에 대해서 국민의 자유를 통제하는 부분에 대한 그런 것들이 너무 많고 지금 차별금지법도 통과될 가능성이 지금 높아졌습니다.
예. 음. 그렇죠.
네, 사실 이 모든 일이 어, 윤석열 대통령 탄핵안에 우리 내부에서 찬성한 사람들이 없었다면 이렇게까지는 되지 않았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네.
음.
저는 그런 생각을 하는데 모르, 이제 와서 싸우겠다라고는 하지만 음, 제도적으로 어떠한 대안을 우리가 마련을 할 수 있는지 제도 안에서 그 부분에 대해서는 많은 분들께서 저에게 우려 의견을 보여주, 보내주시는 것과 마찬가지의 심정을 저도 지금 느끼고 있다라는 점을 말씀을 일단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뒤에 이 사진은 치워달라 해서요. 다음 사진으로 넘겨, 네, 넘겨주시고.
아, 네. 네, 국제정세.
네. 자, 두 번째 이슈를 좀 들어갈, 들어가 보려고 하는데, 일본 다카이치 총리와 대만 그리고 중국과의 관계.
음. 네. 네. 네.
그러니까 최근에 또 이 시진핑이랑 중국 시진핑이랑 다카이치 총리가 어, 좀 입장차를 보인 게 있습니다.
음. 네.
이것이 양안 전쟁으로까지 좀 이어지고 있는데, 지금 뭐 이천삼십오 년에 대해서 양안 전쟁이 일어난다면은 이천삼십오 년일 것이다 이런 얘기가 나오지만은 더 빠른 시일, 예를 들면은 이천이십칠 년에 양안 전쟁, 중국과 대만의 이러한 사태가 일어날 수도 있다 이런 전망까지 나오고 있거든요.
음. 네. 네. 네.
거기에 대해서 일본은 지금 대만에 손을 들어주려고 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네.
그래서 중국이 더, 어, 일본 총리에 대해서 막말을 쏟아내고 그런 것이 아닌가도 싶은데요.
네.
어떻게 보십니까?
원래는 이천이십칠 년 이제 중국의 대만 침공설이 있었습니다.
음.
시나리오가 있었는데 트럼프 대통령이 본인의 임기 중에는 절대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게 하겠다라고 얘기를 했고, 어, 최근에 대만이나 이제 여러 전문가들이 새롭게 만든 시나리오를 보면은 삼십오 년에 중국의 대만 침공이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예. 음. 예.
그게 왜 그러냐면 지금 시진핑이 중국 군 내부에서 본인들이 뭐 중국 군 개혁을 한다고 젊은 엘리트 군인들을 양성을 하고 있는데 그 사람들이 주요 보직에 가는 시기가 그 정도가 됩니다.
음.
그 사람들이 실권을 장악하게 되는 게 그 시기가 되거든요.
음.
어, 우리가 소부농이라고 이야기하죠. 중국 국수주의자들. 어, 그런 세력들이 실권을 장악할 시점과 맞물릴 것이다라고 해서 이천삼십오 년을 지금 예측을 하고 있는데 이게 여러분 그냥 뜬구름 잡는 소리가 아니에요.
예. 어.
정말 슬픈 것은 이런 위기감을 갖고 있는 정치인이 몇 없다라는 겁니다.
네.
그리고 이 부분에 대해서 관심을 기울이는 사람도 몇 없는 것 같은데 일본 같은 경우에는 이천이십삼 년에 이미 중국의 대만 침공 시에 대만과 한국에서 일본으로 넘어올 난민을 어떻게 수용할 것인지 정부에서 직접 정책 논의를 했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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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마련을 한 바가 있습니다.
음.
그런데 우리나라에서 그런 것들 논의된 바 없죠.
음.
네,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리면 지금 다카이치 총리를 향해서 중국 외교관이 지금 주일 중국 대사가 더러운 목을 베겠다라고 했어요.
네. 맞아요.
근데 다카이치 총리가 뭐라고 했었느냐면 대만 침공 시에 어, 우리가 자위권을 발동해서 개입할 수 있다라는 이야기를 했어요.
음.
근데 그걸 가지고 지금 중국 외교관이, 일본에 있는 중국 외교관이 사실상 저는 이거는 외교관이 할 수 있는 발언이 아니고요.
네. 어.
선전포고 수준이었다고 봅니다. 네, 목을 베겠다고 했어요.
선전포고.
더러운 목을 베겠다라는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이건 선전포고로 사실 봐야 되는 끔찍한 극언이거든요.
예.
네, 근데 이렇게 다카이치 총리가 대만 유사시에 개입하겠다라고 한 이유는 올해 중국이 지금 대만 해협을 계속 위협하고 있습니다.
음. 어.
항공기 띄우고 있고요. 그리고 세 번째 항공모함을 만들었다라고 선전을 하고 있는데 대만 해협 인근에 갔다 왔습니다.
예.
그런 식으로 계속해서 위협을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다카이치 입장에서는 어, 우방국으로서 이런 조치를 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했던 거고, 에이 다카이치가 사실 총리에 당선되기 전부터 사월에 이미 라이칭더를 만나고 왔어요.
예. 음.
대만 총통을 만나고 왔습니다.
예.
아, 가서 협정을 하나 맺었는데요.
음.
중국의 대만 침공 당시에 어떤 것들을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대만과 일본이 협정을 했습니다. 세부 내용이 다 공개되진 않았는데 첫 번째로 어, 중국인들 있잖아요.
네.
중국인들이 중국 군사 세력 그리고 중국 간첩 세력이 유사시에 일본에 침투하지 못하도록 관련해서 명단을 공유받기로 했습니다.
음.
그리고 대만에서 갑자기 일본으로 넘어오는 사람들의 개인정보나 신상 명단도 공유하는 것으로, 그러니까 상호 간의 조약을 지금 맺었거든요.
음.
그것 외에도 공개되지 않은 내용들이 있는데 이런 부분에 있어서 이미 다른 나라는 다 철저하게 준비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에이펙에서, 이재명의 에이펙에서 무슨 일이 있었냐면 대만에 대해서 의전상 결례를 저질렀습니다. 이번에. 저는 그게 의도됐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예.
그래서 대만이 공식적으로 항의를 했고요. 우리 정부에, 한국 정부에 항의를 해서 어, 개선을 해달라고 항의를 했지만 시진핑을 극진하게 대접했던 걸 봤을 때 시진핑의 심기에 맞추기 위해서 대만에게 일부러 의전상 결례를 저질렀다라고 보여지고요.
음. 고의적으로.
네, 그리고 어, 다카이치는 시진핑을 만나서 홍콩 인권 문제 직접 얘기했고 동중국해 문제 직접 이야기를 했습니다.
음.
어, 그렇게 한 다음에 바로 대만 총통 고문이 이제 대리인이 왔거든요.
음.
대만 총, 총통 고문과 만났어요. 음, 직접 만나서 주요한 이야기들을 했고 나눴고 또 그렇게 하면서 대만에 어, 군, 이제 중국이 침공할 시에 유사시에 일본도 개입하겠다라는 이야기가 그 맥락에서 나왔던 겁니다.
예. 음. 음.
그러니까 지금 한국의 좌파 언론들을 보니까 이런 치우친 언론들을 보니까요. 무슨 다카이치가 뭐 다시 뭐 침략을 하려고 이런 얘기를 했다라는 식으로 이상한 프레임을 씌우던데 중국이 먼저 위협을 했고 그에 대해서 다카이치가 입장이 나왔는데 그걸 가지고 중국 외교관이 목을 베겠다, 더러운 목을 베겠다라는 어, 극언을 한 겁니다.
예. 되겠다. 음.
사실 선전포고를, 네, 선전포고 수준의 말을 한 거 내뱉은 거고요.
글을 썼다 지웠죠 또. 음.
어, 또 우리나라에 들어와 있는 주한 중국 대사도 말하는 거 보면 반중 정서 알아서 정리해라라는 식으로 한다거나 아주 거만하고 오만합니다.
맞아요. 음.
그러니까 중국은 다른 나라를 볼 때, 어, 동등한 지위에 있다고 생각하고 바라보지 않아요. 전부 정복의 대상이고, 네, 정복의 대상이고 지배의 대상이고 이 지구 전체를 공산당이 점령하고 장악하고 지배해야 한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attitude가 나오고 사실 정상 외교가 어, 불가능한 장면인 거죠.
아래 것 보듯이 보잖아요. 음. 음.
그러니까 외교관이 이런 얘기를 하면 절대 안 되는 거거든요.
맞아요.
네, 그래서 지금 이런 상황이 심각하게 흐르고 있는데 어, 이재명이라는 사람은 과거에도 뭐 양안 문제에 우리가 왜 개입하냐, 씨에스씨 하면 되지라는 얘기를 했었잖아요.
맞아요. 음.
아, 그래서 아, 지금 민주당이 그리고 권력을 사유화하고 국민의 자유를 억압하면서 중국에게 굴종하는 모습들을 봤을 때는 만약에 정말 만에 하나, 어, 중국의 대만 침공이 일어나서 또 그게 전쟁이 발발해서 확전이 된다면 우리나라가
예. 우리나라도 선택을 해야죠.
우방국의 진열에, 진용에 함께할 수 있을까?
블루팀에.
네.
레드팀이 아닌 블루팀에.
그 팀에 함께할 수 있을까에 대한 의문이 듭니다.
음.
일단 지금 내란 특검 같은 경우에도, 어, 주한 공군기지, 주한미군 공군기지, 오산 공군기지를 갔죠.
음.
그래서 주한미군이 공식 항의도 했고 트럼프 대통령이 정상회담 할 때 하기 전에 따로 기자들 만나서 그 얘기 또 했고 이재명 만나서도 얘기 또 했습니다.
예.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국제적으로 저는 신뢰를 많이 잃고 있는 상황이라는 생각이 들고요. 어, 앞으로 모르겠어요. 중국과 어떤 이권 관계를 아주 과거부터 형성을 해와서 이렇게 사대하고 추종하는지 모르겠지만 지금 그들이 선택하고 있는 방향성이 결코 옳지 않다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음. 음.
또 한 가지 경각심을 가져야 할 문화 프로파간다, 문화전쟁 면에서 하나 말씀드릴 게 있는데요. 문재인 정부 때부터 중국 남자에 대한 선전선동, 네, 중국 남자에 대해서 호감을 갖게 하는 선전선동 내용의 컨텐츠들이 많이 퍼졌어요.
중남. 음. 쏟아졌어요.
네, 중남 한녀 이런 식으로 하면서 어, 특히 그 틱톡, 틱톡을 중심으로 틱톡, 뭐 유튜브, 일, 인스타 이런 식으로 하면서 한국 남자를 비하하면서 한남 이런 식으로 비하하면서 중남을 만나야 된다.
예. 음. 음. 맞아요.
중남은 이거 해달라 그러면 뭐 다 해준다. 이런 식으로 하면서 계속 중국에 대해서 친화적인 생각을 하게 하는 컨텐츠들이 쏟아졌었고요.
맞아요.
뭐 마라탕 탕후루 이런 거 그때 뭐 춤추는 여러분 그거 좀 이상하지 않으세요?
음.
그거 우민하거든요.
음.
그런 식으로 전부 문재인 때 일어난 일입니다.
음.
마라탕 유행이 언제 시작됐냐면 이천십팔 년 때 시작이 됐던 거거든요.
음.
그래서 그런 것들을 맥락을 잘 보셔야 되고 뭐 팬더 같은 경우에도 그 우는 거 기억나시죠?
뭐 후, 뭐였죠? 푸바오?
아, 푸바오나 뭐 우는 거 기억나시죠?
푸바오? 예. 푸바오야 가지마.
음.
왜 가지 말든 뭔.
그러니까 뭐 좋아할 수는 있겠지만 우는 것까지 그리고 그게 아주 국가적인 아주 큰 일이라는 듯이 보도를 한다거나 또는 그런 것들에 대한 컨텐츠가 계속 과잉 생산이 되고 사람들한테 많이 노출되고 주입이 되는 그런 여러 가지 상황들이 있었거든요.
예. 예. 음. 음.
그러니까 그런 문화 전쟁 면에 있어서도 공산 세력들은 물러서는 법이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뭐 규칙대로 싸우자 이런 게 없어요. 굉장히 잔인하거든요. 그리고 여전히 좌파들에게 어, 어떠한 공감하고 있는, 좌파들에게 굉장히 감수성을 느끼고 있는 그런 일부 여성들, 일부 여성이 아니죠. 그런 여성들한테 하고 싶은 말은 공산당은 여성을 사람으로 안 봅니다. 여성은 사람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지금 중국, 음,
북한에 어 제가 이제 친한 저희 방송에도 나오는 어 이제 김금혁 시사평론가랑 좀 이제 사석에서 여러 가지 얘기를 들어보면은 탈북 아 그냥 북한의 인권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들었거든요. 그 중에서도 북한 여성의 인권은 없습니다.
네, 공, 네.
없어요. 제가 확실하게 말할게요. 북한 여성들은 사람 취급을 못 받고 있습니다. 제가 직접 들었습니다. 예.
공산당한테 여자는 사람이 아니에요.
음.
지금 중국이 다른 나라를 아래로 내려다보잖아요. 그게 인간관계에서도, 그러니까 이게 공산 세력이 좌파 세력들이라는 것 자체가 말로는 평등을 외치지만 계급을 제일 사랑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한국의 좌파 페미들 항상 하는 얘기가 그거잖아요. 그런 식으로 뭐 평등, 뭐 성평등, 평등 얘기를 하지만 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그 좌파 남성 정치인이 누구보다 차별적이라는 걸 좀 알고 속으셨으면 좋겠고, 길 가다가 우파 여성 째려본다고 그래서 여성 인권이 올라가는 건 아니에요.
음. 음.
어, 뭐 저도 당해봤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지만요. 어, 이게 공산 세력들은 이렇게 치밀하게 준비를 하고 있는데 우리는 그냥 정보 통제 당하면서 나라가 망하는 줄도 모르고 탕후루 먹고 기분 좋다, 마라탕 먹고 오늘 행복한 하루였다라고 하기에는 지금 상황이 심각하다.
음.
일본이 갖고 있는 문제의식이라거나 대만이 갖고 있는 문제의식이 절대 과장된 게 아닙니다. 우리가 아무것도 모르고 있는 거예요. 하물며 요즘에 그런 얘기들도 하잖아요. 과거에 김정은 발언이지만 중국이 천년의 적이다라고까지 김정은도, 네, 김정은조차, 북한의 김정은도 그런 말을 했는데 이재명은 정말 아무 생각이 없어 보이는 게 가장 큰 문제고, 이천이십칠 년이든 삼십오 년이든 또 다른 해든 유사시에 정말 중국이 대만을 침공했을 때 우리나라가 어떤 포지션을 가지고 가야 할지에 대한 고민이 지금 정치인들이 전혀 없어 보여요.
김정은이죠? 예. 음. 음.
그냥 본인들 이권만 챙기면 되는 것 같습니다.
음.
뭐 중국 돈을 받는지 아닌지, 뭐 JTBC처럼 뭐 텐센트 후원을 받는지 모르겠는데요. 그냥 그런 생각밖에 없는 것 같고, 또 뭐 중국과 연관이 직접적으로 없다고 하더라도 그냥 당장 내가 권력이 유지만 되면은 괜찮은 세상인 것처럼 착각하고 있는 그런 게 너무 많은 것 같아서 어, 많은 분들께서 세상이 어지럽고 소란한 뉴스들도 많지만 이 부분에 대해서도 꼭 관심을 가져주셨으면 해서 제가 오늘 가지고 왔습니다.
음.
펜앤마이크에서 추천하는 영상도 보고 가세요. 다른 영상도 즐기시려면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